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치르입니다. 자, 오늘은 스페셜 등급의 스킨, 벨레릭 스킨이 새롭게 출시를 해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심해 거대 악마라는 스킨이고요. 어, 749 다이아 짜리 스킨인데, 첫 주에는 524 다이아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원래는 조금 나무 컨셉이었다면 지금은 좀 심의 그 산호초 느낌 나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음 페인트 스킨이라고 심의 그것을 얹고 페인트 스킨. 페인트 스킨은 심의 암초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깊은 암초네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노란색 계열이라서 어, 뭔가 기본적인 심해 그것보다 좀더 눈에 띄는 느낌이네요 바로 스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뒤에 이거는 망토 느낌으로 어 지느러미 느낌 나죠? 평타. 이렇게 생겼습니다. 1번 스킬. 원래 벨레릭을 잘안 해서 이렇게 나가는지 기억이 잘안 나네요. 자, 이런 느낌. 자, 2번 스킬. 사용하게 되면 음. 손에서 이렇게. 빛이 나고요 형태를 치면 이렇게 찔러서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궁극기, 궁극기를 쓰면 이렇게 동그랗게 줄기가 나가는데 걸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사실. 패셜 등급 스킨인데 그렇게 뭐 퀄리티가 좋은 건잘 모르겠어요. 죽었을 때 이렇게 죽고요. 벨레리 게임 플레이는 그 크로마 스킨 입혀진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크로마 스킨 음. 입힌 건데. 어... 요거는 좀 연한 느낌 나네요? 그거는 좀 진한 느낌이었는데. 뭔가 갑옷도 그렇고. 연해진 느낌. 1번 스킬 썼을 때 노란색으로 나갔으면 좋겠네요. 아, 하지만 어림 없습니다. 확실히 크로마 스킨이라서 크게 변화되는 게 없고. 그냥, 진짜, 색만 변하는, 그런 느낌. Land, 어, 거기다 화폭을 써? Kids, 이쪽 가서 요거 한번 먹자. 아 좋아요 탬뭐 가는게 좋지? 잡겠는데? 사포 썼잖아 이거 어 아, 누가 점프야 한조니? 아... 어쩌에서 이런 일이 <목소리도> 이거 가자. 화폭으로 밀치더라도. 안 돼! 아 잡았으면 됐다. 어 잡았으면 됐어. 어차피 요거한쪽탈줄 알아서 여군 게임 나올 것 같고요. 요렇게 이제 좀 어차피 이길 판에는 몬탱가는게 좋나 나천0 가. 음천 갈게요. 블탈이미어집 팁인데 좀정글 대피고 이럴 때그 빠져주세요. 딜러들이 혼자 맞으면서 칠수있지 그래야 저거 안 뺏겨요. 정글을. 이 반사 데미지로 실수로 이제 뺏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되게 주의해야 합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빌러 입장에서 엄청나게 화나거든요 아왜 나한테 어, 좋아요, 아주. 킬. 근데 요즘 메타에 벨레릭이 조금 별로라서 비 어... o 나온게 좀 아쉽네요 혹시나 모레 공식 스킨이 출시되면 그 영웅이 너프된다라는 공식이 만약 적용 적응, 되면더안 좋아질 텐데. 아, 나털 no 아, 짜증난다. 좋아요 아 근데 이 판에 3대스나 하네요 탱커 포지션의 영웅인데도 이렇게 안 죽을 판이지 않나? 근데 확실히 하나 말할 수 있는 거는 그 벨레릭이 좀 너무 재미없는 영웅이네요 이거 탱커의 맛도 안 나고 사실 반사 데미지 같은 것도 어떻게 주고 있는 건지도 잘 몰라서 내가 반사를 뭐잘 주고 있는 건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고 어쩔 때 아. 특히 이거를 이렇게 죽냐 정말 클로드 말고는 없는 건가? 클로드 옆에만 있어야겠어요 사실 나머지는 좀 셀레나는 나보다 뭐 크기도 있고 아 진짜 빠르다 여기까지 가면 좀.. 은신할데 없지 않나? 아 진짜 다이브가 정말 극혐인게 이거 벨레리 그 타워치다가도 그냥 패시브 때문에 공격해 가지고 타겟팅이 나한테 쏠리네. 주 받은 특급이야, 이거. 뭐 이런 거 갈게요. <놀람> <놀람> 어 진짜 나랑 연계해야되는데 자꾸 저렇게 해서 야아 어, 벨리리트라우마 생기겠는데 엘레리. 와 근데 저걸 따요? 사실 뭐 맞춘 것도 없고 그냥 콤보 막하는 건데도 되게 세네요. 기네비오 어떻게 딴 거야 저거? 변멸 있으니까 클로드랑 진짜 연기 한번 잘해가지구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Kids, c r y usually comes before the fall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아, 좀 모여있으면 있... 좋겠는데. 아, 속팀이 4명이지, 애초에. 어, 아파. 어, 뭐 상대도 안 되네. 그냥 써놔야지. 아니, 뭐 저거 궁극기 뚫고 오냐? 귀네비어 원래 이런 규칙으로 이제 판정이 되나? 피네비 들을 것 같아 가지고 그냥 궁극기를 썼, 썼던 건데 한조도 온 건가요, 이거? 영륜왜 <laughs> <용래. 웃음> 이렇게 초아 하냐?

아, 혼자 쳤으니까 먹을게. 이거 스틸하면 좀그 괴로울 것 같아서. 아... 진짜 아 이거 알두스가 더블킬 한 것도 웃기다 어떻게 했을까? 아 근데 이런 판에 생긴 게 너무 재미 없네요. 눈치껏 좀 빨리 끝내줬으면 좋겠는데 계속 분당딜 작업하려고 안 끝내니까. 이제 예, 끝나겠죠? 이렇게 벨레릭 스킨 써봤습니다. 이렇게 벨레릭 스킨 너무 스페셜 등급 스킨 느낌은 안 나고요. 그냥 그렇네요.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벨레릭 채미라는 것도 너무 별로라서 굳이 안 사는 거 추천 드릴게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